Die hard never die. 죽는 것도 힘들어? 절대 안 죽어. 뭔 말이야 이게. 아무튼 삶에 대한 집착이 엄청 강한 여자 인간이었군. 하여튼 여자 인간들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어. 이렇게 쪽제비같이 생긴 얼굴 가지고 뭐가 좋다고. 우린 이런 얼굴 가지고 조도 안 하고 다닌다고. 비호감이야.
오빠! 거기서 뭐해요?
<clears throat> 앉지.
잠깐만. 잠깐만. 어머! 레오! 레오 이거 한정판인데! 미쳤어요, 진짜? 아, 진짜. 아, 내가 엄청 어렵게 구한 건데 이거 한정판. 뭐야, 이거 돼지 거.
일로 와.
저건 또 뭐야? 아니, 뭐 애도 아니고 왜 낙서라고 그래요?
앉아. <clears throat> 그만 보고. 자, 손 내. 손 줘. 빨리. 자.
아, 살살, 살살.
어떻게 된 게 손이 성할 날이 없어, 응? 오래 살고 싶다는 인간은 왜 맨날 다치고 난리냐. 저기 저런까지 붙여놨으면 좀 조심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리고 너는 그 해괴한 그림자를 보니까 네가 언제 죽을지 알 거 아니야. 근데 뭐를 저런까지 붙여놓고 있어.
내 죽음의 그림자는 못 봐요. 어릴 때 살해당할 뻔했어요.
뭐?
그것도 친엄마라는 사람한테.
하람아, 이거 하나만 먹자. 어? 정말 이거 먹자. 우리 하람이 착하지? 엄마 말 들어. 우리 하람이 엄마 말 들어야지. 먹으라니까. 하람아, 하람이 착하지? 먹어. 먹어! 너 또 먹고 싶다고! 먹어!
내 죽음을 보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모르죠. 그날 이후로 난 절대 죽지 않기로 마음먹었어요. 무슨 일이 있어도 악착같이 살아남기로. 나는 가늘고 길게 오래오래 호호 할머니가 될 때까지 살 거예요. 아야! 아빠요.
엄살은 간다.
오빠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거 오빠 팔찌요. 오빠 서울 올라갈 때 내가 밤새 만들어준 팔찌인데. 오빠는 기억 못하지만 오빠 계속 차고 다녔던 거예요. 자요.
별로군.
별로? 조심히 가요. 조심히 가요. 형수한테 붕대 감는 법도 안 배웠나?
앞만 봐도 촌스럽군.
나는 가늘고 길게 오래오래 호호 할머니가 될 때까지 살 거예요.
인간 따위야 죽든 말든 내가 왜 자꾸 신경을 쓰는 거야. 아무튼 성가신 인간이야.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 제스통만 잡으면 곧바로 데려갈 테니까.